마른 하늘의 날벼락이 바로 이런 걸까?
아유, 아주 못 살겠어. 아주 내가 힘들어서. 밤으로 새벽이고 아주 미치겠다 아주. 저 지붕에다가 그렇게 던지잖아. 깜짝깜짝 놀란다니까, 그치?
누군가 구순을 바라보는 김할머니의 집 지붕에 정체 모를 뭔가를 던진다는 겁니다.
이, 이거예요?
어, 보인다. 응.
이게 뭐예요?
어, 얼음이야, 그게.
지붕에 떨어지면 요란한 소리를 내지만 금세 녹아 없어져 정체를 알 수 없었던 그건 얼음이었던 겁니다. 그런데 할머니의 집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건 꽤 오래전부터라고 합니다.
안채는 어머니가 사시고 제가 여기서 십 년 전에 여기서 살았는데 어, 십 년 전에 살 적에는 돌을 던져갖고.
기철 씨가 어머니와 함께 살았던 십 년 전부터 올 초까지 가족들을 괴롭힌 건 다름 아닌 돌 테러. 지붕 위 곳곳이 찍히고 뚫릴 만큼 그 정도가 심각했다고 합니다.
범인이 누군지 아세요?
알지. 확 던지고는 제 집으로 신줄 들어가.
이미 여러 번 용의자의 뒷모습을 목격했다는 겁니다. 우린 카메라를 설치하고 밤을 기다리기로 했습니다. 자정을 넘겼지만 그저 풀벌레 울음소리만 가득한 할머니의 집. 오늘은 얼음을 안 던지나 싶었던 그때
던졌다, 던졌다. 던졌어, 던졌어. 불 켜, 불.
또 할머니의 집 지붕으로 얼음이 날아들었습니다. 인기척이 있는 곳을 향해 뛰어간 기철 씨와 마주한 범인은